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도 제 채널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오늘은 조금 무거운 주제를 다뤄보려 합니다. 바로 노인의 암입니다. 우리 주변의 암으로 고생하시는 어르신들 생각보다 많습니다. 하지만 미리 알고 준비하면 무서운 병도 피할 수 있습니다. 오늘은 저와 함께 암에 대해 차근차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암에도 종류가 참 많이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나이가 들수록 잘 생기는 암들이 따로 있습니다. 첫째, 폐암 70세 이상에서 많이 발생하며 특히 흡연 경력이 있는 분들이 많으며 기침, 피 섞인 가래, 호흡곤란이 대표적인 증상입니다. 둘째, 대장암 60세 이후 발병률이 급격히 올라갑니다. 변비 또는 설사, 혈변, 복부 팽만감이 있으며 대장 내시경으로 조기 발견 가능합니다. 셋째, 위암 한국에서 특히 흔합니다. 체중 감소, 속쓰림, 이유 없는 피로감이 발생하며 위내시경으로 쉽게 검사 가능합니다. 넷째, 전립선암, 배뇨장애, 야간뇨, 잔뇨감이 있으며 PSA 혈액 검사로 간단히 스크리닝 가능합니다. 다섯째, 유방암과 자궁암입니다. 폐경 이후에도 지속적인 관심 필요하며 자가검진, 유방촬영, 초음파 검사를 권장합니다. 암의 일반적인 증상. 암은 종류별로 증상이 다르지만 공통적으로 나타나는 증상들이 있습니다. 이걸 꼭 기억해 주세요. 암의 전신 증상, 식사량이 줄지 않았는데도 체중 감소, 만성 피로, 원인 모를 통증, 열이 자주 발생합니다. 국소 증상, 기침이 오래감, 피 섞인 가래, 배 덩어리 만져짐, 배변 습관 변화, 피부 변화, 상처가 낫지 않습니다. A. 나이 들면 다 그렇지라고 넘기지 마세요. 나이 들수록 경고 신호에 더 민감하게 반응하셔야 합니다. 암은 조기 발견이 생명을 살립니다. 그래서 정기적인 검진이 중요합니다. 기본적인 진단 도구, 혈액검사, 간접적인 지표 확인, 영상검사, 엑스레이, CT, MPTCT, 내시경 검사, 위, 대장 내시경, 조직검사, 확진을 위한 필수 단계. 검사만 잘 받아도 조기에 잡을 수 있는 암이 많습니다. 건강검진, 귀찮아도 꼭 받으셔야 합니다. 암을 예방하는 방법. 암은 유전이라서 어쩔 수 없어 라고 말하는 분들 많습니다. 하지만 유전보다 더 중요한 게 생활습관입니다. 식습관, 채소, 과일, 통곡물 위주로 드시고 가공육, 탄고기, 짠 음식 줄이시기 바랍니다. 금연. 흡연은 모든 암의 적. 금연하는 순간부터 몸은 회복합니다. 운동. 주 3회 이상 가볍게 걷기부터 면역력 상승, 체중 조절에 도움이 됩니다.
절주, 술은 최소화, 특히 간과 관련 깊습니다. 정기검진, 1년에서 2년에 한 번 꼭 정기검진을 받으시기 바랍니다. 특히 위대장폐 관련 검사는 나이에 맞춰 진행하셔야 합니다. 노년의 암이 다르게 나타나는 이유. 노인분들은 암 증상이 조용히 나타납니다. 그래서 더 위험합니다. 증상이 애매하거나 피곤함으로만 느껴짐, 요즘 기운이 없네 라고만 생각하고 통증도 약하게 나타나 잘 모르고 넘어갑니다. 다른 질환과 겹쳐 혼동하기 쉽습니다. 치매, 관절염, 고혈압 약 복용 중이라 증상을 놓치기 쉽습니다. 기저질환 탓으로 돌리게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러니 내 몸이 평소와 다르다 싶으면 설령 작은 증상이라도 꼭 병원에서 진찰을 받으시기 바랍니다. 암과 함께 살아가기. 암은 이제 불치병이 아닙니다. 요즘은 많은 암이 관리하면서 사는 병이 되었습니다. 치료법은 수술, 항암치료, 방사선 치료, 표적치료 등 다양하여 노인에게 맞춤형 치료 계획도 가능하게 되었습니다. 가족과 함께하는 돌봄, 정서적인 지지, 식사, 약 복용, 병원 방문 함께하기 등입니다. 마음의 준비와 수용 치료만큼 중요한 마음의 자세이며 삶의 질, 자존감, 남은 시간에 대한 정리도 필요합니다. 여러분, 오늘 말씀드린 내용 기억하시나요? 암은 멀리 여먼 마음절 있는 병이 아닙니다. 하지만 미리 알고 준비하면 두려워할 필요 없습니다. 우리 모두 건강하게, 존엄하게 노년의 시간을 살아가기를 바랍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고 가족과 친구에게도 꼭 공유해 주세요. 감사합니다.